네, 오늘은 시월 십삼일입니다. 저, 어, 저 V-log는 중간에 그 화면 편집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갑니다. 오늘은 저 어제와 마찬가지로 캐슬렉스 골프장, 퍼블릭 골프장을 왔는데, 어, 두 바퀴를 도는 게 아니라 오늘은 나인홀만 돌기로 하고, 어, 일곱 시까지, 아침 일곱 시까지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, 이 제주도에 계시는 그 약 칠십 세 되시는, 어, 이 대선배님 모시고, 어, 라운딩을 하러 왔는데, 어, 일곱 시에 도착을 해도 한 다섯 팀, 여섯 팀 정도, 어, 캐슬렉스 이 퍼블릭 골프장에서 이제 치기를 기다립니다. 그래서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 칩니다. 그래서, 어, 캐슬렉스의 골프를 치러 오실 때는 어, 두 바퀴는 힘듭니다. 나인홀 돌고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돌라 그러면은 그 라인 줄 서는 데가 뭐 벌써 뭐 한 두 시간씩 기다려야 되니까, 그리고, 어, 한 시 정도 되면 이미 마감이 다 돼 버리기 때문에, 어, 뭐 나인홀이 적당할 것 같아요. 어, 날씨가 거의 뭐 열일을 다 합니다. 정말 날씨, 날씨합니다. 날씨가 너무 좋고, 어제보다도, 어제는 조금 바람도 불었고 아침에 좀 추웠습니다만 너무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, 어, 상쾌하게 이제 라운딩을 시작을 했는데, 오늘은 참 어려운 일이 많았어요. 지금 한번 보시죠. 여기 이게 사 번 홀인가 그런데 골프 백을 여기다 세워두고 티박스에서, 어, 공을 칩니다. 그래서 이게 비교적 짧은 홀입니다. 이게, 어, 이 이백, 이백, 이백팔십 미터하고 이백사십 미터하고 이제 두, 두 개의 짧은 홀이 있는데, 파포홀 중에서 아마 그 중에 하나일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제가 큰 실수를 했는데, 어, 이 한 칠 번 홀인가 파포 짧은 홀에서 이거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. 여기에 그, 거기는 이제 나무가 두 그루가 있고, 가운데 나무가 두 그루가 있고, 그리고 이거 벙커가 있었는데, 어, 제가 벙, 제 드라이버를 치면은 항상 벙커 전에 떨어지기 때문에, 어, 벙커 전에 사람이 있으면은 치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, 어, 오늘은 이제 우리 앞팀에 세 분이 있었습니다. 여자분 두 분하고 남자분 한 분인데, 이쪽에 계셨어요. 이쪽에 계셨는데, 어, 이 눈이 이상해서 그런지 원근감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 만약에 여기 계셨더라면은 제가 정확하게 알았을 텐데, 아, 이거 벙커 앞이니까, 어, 제가 드라이브를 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, 이 오른쪽에 계시다 보니까 제가 어, 그 원근감이 조금 그 벙커는 가운데 있고, 그래서 제가 친볼이 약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슬라이스성으로 갔는데 그 앞팀의 여자분의 어깨에 정확하게 맞아가지고 아, 이 너무너무 죄송해가지고 제가 이 백을 들고 완전 그 뛰어가서 죄송하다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병원 가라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, 병원 가셔가지고 다행히 그 뼈에 문제는 없고 그냥 근육통으로만 뭐 그렇게 이제 해서 참 다행인데 어, 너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우리 회장님 공 치는데 아까 같은 홀이죠. 어, 같은 홀인데 지금 티박스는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. 워낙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걸 그, 그, 그 치기 때문에 티박스가 좀 옮길 필요가 있을 겁니다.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어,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도 어, 이 그린은 열일을 합니다. 엄청나게 빠르고 그리고 컨디션도 very good입니다. 그리고 공도 떨어지면 잘 받아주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좋은 그린입니다. 그래서 캐슬렉스에서 오늘 나인홀만을 돌고 왔는데 어, 우리 앞팀의 그 여자분들한테 그 한테는 제가 계속 사과도 드리고 어, 뭐 문자를 한 열, 뭐, 열 번 정도는 했을 겁니다. 괜찮으시냐, 뭐냐, 하고, 그 남자분들도 좀, 남자분도 좀 화내시려고 하다가 제가 너무, 어, 막 안타깝게 하니까 결국은 뭐 엑스레이까지 찍으셨는데 별 문제는 없다 그래서, 어, 정말 다행입니다. 그리고 또 오늘은, 어, 별로 하지 않는 실수인데, 뭐, 또 이 클럽을 또 하나 앞, 놓고 와가지고 다시 또 뛰어가서 찾는 일까지. 그래서, 어, 오늘 정신이 좀 나갔나 봅니다. 그래서 캐슬렉스에서 이 나인홀을 돌고 이제 집으로 왔다가 어, 너무 빨리 오니까 한 아홉 시, 일곱 시 가가지고 한 열 시 정도 집에 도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좀 소홀했던 낚시 장비를 챙겨가지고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갯바위 낚시를 가려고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를 하고 어, 저기 밑밥도 이렇게, 어, 밑밥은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어, 이 인성크릴 두 장 하고 징기스칸 반 봉지, 그리고 어, 그 빵, 빵가루 한 봉지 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를 하고 어, 가니까 바람이 좀 불긴 부는데 어, 여기가 이제 사계초소 앞에 저는 낚시를 하는 장면인데 어, 한 시간도 안 하고 그냥 돌아왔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여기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데 어, 보통은 이제 밑밥을 이렇게 치면은 여기에 이제 그 잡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잡어들을 피해서, 어, 여기 보통 제주에는 멀리 원투를 칩니다. 멀리 원투를 치고 잡어들을 앞에 모아 놓는데, 제가 멀리도 치고 앞으로도 하고 다 해봤지만은 잡어 한 마리 없다는 거예요. 물속에 생명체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낚시를 빨리 접어버리고, 어, 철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갯바위 낚시는 자면 안 되겠다. 그래서 밑밥을 이미 개어놨기 때문에 집에 가져와서 다시 냉동실에, 냉장실에 넣고, 음, 오래 놔두면 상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나가보고 만약에 안 되면은, 어, 이 갯바위 낚시는 당분간 좀 접으려고 합니다. 어, 옆에 계시는 선장님들이나 여러 사람들 조언에 의해서도 지금 제주도는 이 수온이 너무 높기 때문에 고기들이 본섬 가까이도 없답니다. 그래서 어, 안 그래도 어저께 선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선장님 고기 좀 나옵니까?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오지 말라고 근처도 오지 말라 그러시더라고요. 참 좋은 선장님이시죠. 장사해야 되는데 <laughs> 장사하시고 고기 없다고 나 오지 말라고 하니까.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하고 접었습니다. 그래서 집에 오니까 여덟 시고, 어, 여덟 시쯤 돼서 밥에 먹고 그냥, 어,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 일과를 마쳤습니다. 그래서 파도도 괜찮고 오늘은, 어, 이 파도, 이 반탄 조류가 밖으로 이렇게 나가고, 그리고 조금 멀리 치면은 조류가, 어, 왼쪽으로 흐르고, 그 바로 앞에는 약간 오른쪽으로 흐르고, 중간에 조형지대가 형성이 되고, 그리고, 어, 이, 여기다가 그, 이, 그 멀리 안 던지고, 처음에는 멀리 던졌지만은 원투를 바로 앞에 해도 반탄 조류 때문에 조류를 자연스럽게 타고 오는, 그래서 오늘 투제로찌를 사용을 했는데, 투제로찌가 약간 잠기면서 그 뭐 바다 상황은 어, 이 그 바람도 그렇게 그 많이 없고 뒷바람이 불어가지고 라인 컨트롤 하기도 너무나 좋은 상황이었는데, 뭐 앞이나 뒤나 뭐 잡어 한 마리, 그리고 생명체 자체가 없고, 그리고 미끼가 그대로 살아오는, 한 시간 동안 미끼가 계속 살아있으니까 한 번도 안 따먹히고 계속 살아있으니까 생명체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무리를 했습니다. 내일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일은 어 저기 그 여기 말고 조금 더 멀리 가서 그 동일리 그 갯바위 그 대정 그 돌고래 포인트까지, 돌고래가 나오는 포인트까지 내일은 조금 크기까지 가서 밑밥 남은 거 마지막 다 소진시키도록 하겠습니다.